예를 들면, 오늘 날씨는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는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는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 날씨는 흐리고 한때 소나기가 온대요. 오늘 날씨는 흐리고 한때 소나기가 온대요.
게다가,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뭐예요? 게다가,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뭐예요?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재즈예요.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재즈예요.
그뿐만 아니라, 주말에 뭐 하세요? 그뿐만 아니라, 주말에 뭐 하세요?
운동뿐만 아니라 극장에 영화도 보러 가요. 운동뿐만 아니라 극장에 영화도 보러 가요.
반면에, 여행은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반면에, 여행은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반면에 여행은 유라시아로 가고 싶어요. 반면에 여행은 유라시아로 가고 싶어요.
오늘 파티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오세요. 오늘 파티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오세요.
그러니까 꼭 갈게요. 그러니까 꼭 갈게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결과 면접에 합격했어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결과 면접에 합격했어요.
그 결과 면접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어요. 그 결과 면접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어요.
취미가 운동인데 특히 어떤 운동을 좋아하세요? 취미가 운동인데 특히 어떤 운동을 좋아하세요?
운동 중에서 특히 축구나 배구를 좋아해요. 운동 중에서 특히 축구나 배구를 좋아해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는 어떻게 되나요?